백조가 희고 까마귀가 검은 것은 우리의 본래의 마음자리에서 보는 게 아니고 마음 밖의 일에서 하는 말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속에 중도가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어요? 왜냐? 남들이 볼 때에 백조가 희고 까마귀가 검다는 것은 우리 마음자리에서 그렇게 느끼는 말이 아니다, 이런 말이지. 맘 밖의 일이다, 이런 얘기. 왜? 사람들의 마음 마음 자리마다 까마귀를 꼭 희다고 안 하고 백조를 검다고 하지 않아요. 백조를 희고 까마귀를 검다고 하지 않아요. 왜냐? 여기가 희다 검다라고 하는 것은 어, 어디에서 나온 거예요? 분상에서 나온 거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기 멀리서 까마귀를 봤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희게 보여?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다르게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전부 다 마음 분상을 떠난 자리다, 이런 말이야. 절대적이다, 아니다. 절대로 절대적이 아니다라는 것을.